콩콩누님, 횃불 시켰다고 마이크 끄고 쌍욕. 아유, 아, 저는 욕, 욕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천사 같은 사람이에요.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욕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일 번 타자 권영찬 형님의 횃불입니다. 요번에 나올 횃불의 캐릭터, 스탯, 저항력을 적어주세요. 맞추신 분에게 굴룬을, 정확히 맞추신 분에게 굴룬을 상품으로 드리겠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이제 적지마 이제. 다음 타석을 기다리세요. 자, 갑니다. 삼, 이, 일. 자, 지금 소서 아니면은 아마존 거를 노리신다고 한 우리 권영찬 형님 확인. 어? 어우, nice nice nice. Stat은 아쉬운데 어쨌든 원소술사의 모든 저항 이십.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애청자 플라이 하이 형님의 횃불. 자, 갑니다. 제발. 원소 원소 원소. 아! 자, 플라이 형님 혹시 그 트랩, 트랩 안 키우세요? 킥트랩실 안 키우세요? 우리 애청자 콩콩누님 횃불, 첫 횃불이에요. 첫 횃불 확인 갑니다. 제발. 헉! 아, 안돼. 이건, 이건 아니야. 첫 횃불 죄송합니다. 첫 횃불인데. 우리 우일형님이 또 샤코 나눔하라고 이렇게 주셨거든요. 어, 샤코를 책상 삼아서 위에 얹어놓고, 뭐 언제나 원하는 건 하나죠. 소서리스. 확인 들어갑니다. 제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미치겠네. 이, 왜 자기 캐릭 맞춰서 나오지 계속? 우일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빤스런. 원하는 건 소서리스. 원하는 건 소서리스. 자, 갑니다. 확인. 제발. 아, 강령 십오 십오. 첫 타자가 운수 다 빨아가신 것 같은데. <laughs> 애청자 롯데쇼핑 형님의 횃불. 현재 캐릭은 소서리스 갑니다. 확인 갑니다. 제발 소서리스. 닥치고 소서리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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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정도면은, 야, 자, 롯데쇼핑 형님 축하드립니다. 와, 릴리리아 형님의 횃불입니다. 쓰리, 투, 원. 오늘 소서가 두 개 나왔는데 과연 세 번째도 나올지. 자, 확인 갑니다. 제발. 아, 릴리리아 형님, 이 정도면은 팔 수 있으면은 거의 좀 본전 이상은 아닌가 싶어요. <laughs> 아마존 십팔, 십육. 야, 근데 그러고 보니까 팔라가 한 개도 안 나왔네. 팔라. 유일하게. 옆에 리스트 보시면 알겠지만 팔라가 안 나왔어요. 야, 야만도 안 나왔구나. 갑니다. 과연, 과연, 아! 드디어 야만 나왔어요. <laughs> 아, 죽겠네. 야만 십오, 십오. 뭐 아니면 도영님인데 어제 소서를 먹었어요. 어제 소서 횃불을 드셨는데 오늘은 과연, 아! 아니, 오늘은 그동안 안 나오던 드루이드만 몰아서 나오는데? 어제 소서 횃불 드신 모도형님, 오늘은 꽝이네요. 드루 십팔, 십사 갑니다. 마지막 횃불. 우리 짹짹짹 형님의 마지막 횃불입니다. 과연 팔라가 안 나왔는데 과연 쓰리, 투, 원. 팔라가 안 나왔어요. 팔라 유일하게 기대하시고 쏩니다. 오, 나이스. 오. 야, 이, 이 정도면은 괜찮죠? 나쁘지 않죠, 아주. 원소술사 십오, 십삼. 야, 오늘 소서 세 개 나왔네. 야, 우리 짹짹짹 형님 축하드립니다. 원소 십오, 십삼. 야, 열 개 까서 오늘은 상타인데요? 세 개 나왔으니까.